지난주에 5일, 11월 5일 날 베트남에서 사역을 하던 안양 샘병원 원장 박상은 장로님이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올해 나이가 65세라고 그래요. 그분이 저보다 한 살이 나이가 적은데 65세로 세상을 떠나셨다고 그럽니다. 우리 나이로는 66세예요? 예. 내가 지금 67세예요?
네.
와, 더 엄청 먹었네. <laughs> 엄청 많이 먹었네요. 그 의사인데,
그것도 내과 의사.
내과 의사인데, 물론 뭐 심장 전문의는 아니고 신장 전문의인데, 갑자기 그냥 쓰러져서 심폐소생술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인공호흡 뭐 이런 걸 하면서 병원을 옮겼는데, 그 길로 그냥 회복이 되지 않아서 세상을 떠났어요. 참 굉장히 허망하죠.
그죠.
그냥 건강하게 불과 뭐 2시간 전인가 그 베트남에 있는 한 교회에서 찬양을 불렀대요. 형제들과 함께 찬양을 부르고 이제 아마 A라는 지역에서 B라는 지역으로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베트남이 굉장히 넓잖아요.
뭔데.
위에서 밑으로 막 길잖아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아마 이렇게 이동을 했던 모양인데 비행기에서 내려서 그냥 갑자기 쓰러졌대요. 그래가지고 병원으로 옮겼는데 그냥 그 길로 그냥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셨죠. 하나님의 나라에. 이게 <laughs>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해. 하나님의 나라에 갔어요. 하나님 나라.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갔어요. 아셨죠?
네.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갔다. 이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나라와 성경이 말하는 나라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쓰여졌다고. 요한복음을 왜 썼냐면 이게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해. 어떤 사람들이. 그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착각하는 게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쓰여진 책인 줄 알아.
이게 요한복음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쓰여진 책이에요. 2000년 전에. 구약성경 중에 일찍 쓰여진 책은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에 쓰여진 책이라고. 굉장히 긴 시간적 간격이 있다니까. 이거를 간과하고 성경을 읽으면 안 돼요. 이걸 늘 기억을 해야 돼. 자, 그러면 요한이 복음서를 썼던 그 시기가 언제냐? 그러면 이제 AD 100년경이니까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시고 약 70년이 지났을 때예요. 아셨죠? 70년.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고도 70년이 지났다고. 그 시기야. 그러면 그 시기에 이스라엘 나라가 어떤 환경에 놓여 있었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 언어가 어떤 언어였냐면 자기들 사회에서는 히브리어였겠죠. 그렇지만 자기들 사회 안에서도 자기들과 다른 인종의 사람들은 어떤 언어를 쓰냐면 헬라어를 써요. 헬라어를 쓴다고. 그 헬라어가 자기 나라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라고 하는 큰 제국이 그 거느리고 있었던 굉장히 많은 그 나라 족속들이 있잖아요. 로마 제국 안에 굉장히 많은 나라가 있다고. 저 지중해를 주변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지중해가 바다잖아. 그 바다를 품고 로마 제국이 이렇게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모든 땅을 다 점령하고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바다가 하나 있어요. 바다가 있는데 바다 건너편에도 로마 제국이 있다고. 아프리카에도, 아시아에도, 유럽에도. 그러니까 이게 로마라는 나라가 굉장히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많은 영토 안에 있는 사람들이 공용어로 사용하는 언어가 뭐냐면 헬라어예요. 헬라어. 앞으로 이제 조금만 지나면 세계 공용어가 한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뭐 굉장히 많은 나라 사람들이 한글을 배우고 있어요. 이게 여러 나라에서 우리나라에 제발 좀 한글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선생님 좀 보내달라고 막 그런대요. 막 쇄도를 한대요. 막 요청이 엄청난가 봐요. 그리고 이게 인터넷에 올라가 보면 뭐 한글 예쁘게 쓰기 막 대회 이런 걸 해요. 자기들끼리 막 그 나라에서. 이게 굉장히 막 아주 엄청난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어의 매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굉장히 많은 단어 수를 자랑해요. 세계에 있는 그 모든 언어 중에서 가장 많은 어휘량, 단어의 양을 가지고 있는 <laughs> 단어가 어떤 언어냐면 우리나라 한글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춥다고 그래요. 으시시 춥다고 그러잖아요. 으시시 이런 말이 없어요. 그냥 추우면 추운 거지.
으시시 춥다.
막, 예, 그러잖아요. 뭐 으시시만 있는 게 아니라 으실으실 뭐 춥다고도 하고, 이게 무슨 뭐 예쁘다는 말도 그냥 예쁘다는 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외국 사람들이 배우기가 힘들죠.
예, 그러면서도 이게 이제 빠져들면 못 빠져나가는 거야. 세상에 이런, 예, 뭐 이런 언어가 세상에 없는 거예요. 물론 요즘 제가 저 동요에 좀 빠져 있어요. 우리나라 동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부른 동요가 아니고 외국 아이들이 동요를 불러요. 외국 어른들도 동요를 불러요. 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뭐 들에는 반짝이는 뭐 금모래빛, 뭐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이런 노래를 외국인들이 합창단에서 부른다니까. 그냥 뭐 외국인들 뭐 몇몇 사람이 모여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세계적인 합창단들이 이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가 잘 모르는 일인데 스페인의 초등학교 음악 교과서에 우리나라 노래가 실리기 시작했어요.
동요가요?
네, 우리나라 동요가 아리랑 아리랑 뭐 이런 거, 뭐 섬집 아기인가? 엄마가 섬그늘에 뭐 굴 따러 가면 뭐 아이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 이런 노래들이 실리기 시작했다니까. 그런 아이들이 그런 나라에 스페인에 있는 그 소년소녀 합창단들이 나와가지고 그런 노래를 부르고 있다니까. 이게 굉장히 아주 참 재밌어요. 동구박 무슨 뭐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그 노랫말들도 그냥 우리가 부를 때는 몰랐는데 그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 이게 막 가슴에 와서 다 그렇잖아. 아카시아 꽃이 눈송이처럼 이게 날려.
하얘니까.
하얀 눈송이처럼 참 그 이파리, ip사귀잖아요. 이파리. ip사귀, 이파리. 아, 이게 다르잖아. ip사귀가 아니잖아. 이파리. 예, 갑자기 왜 이리 왔는지 모르겠는데. 이 1세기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은 로마 제국 안에 포함되어서 어떤 언어를 공용어로 사용했냐? 헬라어를 사용했다. 그러니까 이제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기독교 복음을 설명을 해야 돼. 기독교 복음을 설명해야 돼. 그러니까 헬라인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기독교 복음을 설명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헬라어를 통해서 기독교 복음을 설명하려니까 이게 기독교 복음이 마치 무엇과 닮아 있는 것처럼 듣는 사람이 느껴지냐면 헬라 철학을 담고 기독교 복음을 설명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라니까. 그러니까 헬라인들에게는 기독교 복음을 설명하면 하나님의 나라 이러면 헬라인들이 생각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그게 뭐야? 그게 죽어서 이데아의 세계로 뭐가 육신을 벗어난 영혼이 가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나라야. 그게 구원이라니까. 그게 구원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전혀 그렇지 않잖아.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개 공관 복음서를 지난번에 쭉 이렇게 살펴보면서 왔지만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냐? 그러면 처음부터요. 유대인들은 어디가 하나님의 나라야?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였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였다고. 봐봐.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그렇죠?
네.
하나님 어디 살아?
여기.
이 세상에 산다고. 그런데 봐. 박상은 장로가 죽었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어. 어디로 돌아가셨어? 고향으로 돌아갔어. 고향이 어디야? 하나님의 나라야. 어디 살다 왔어? 거기 살다가 왔어. 이게 뭐야? 헬라 철학이라니까. 우리 거기 살다 온 거 아니라고.
아, 맞아요.
하나도 안 맞다고 헬라 철학하고. 그런데 어쨌든 뭐 기독교 복음을 헬라 용어를 빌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 헬라 시대를 살아가던 헬라 언어를 공용어로 사용하면서 살아가던 1세기 로마인들이 이게 기독교 복음을 헬라 철학처럼 받아들였다고. 그러니까 요한이 복음서를 쓴 거야.
답답했어.
어떻게 썼냐면 치밀하게 쓴 거야. 치밀하게. 자, 봐라. 너희가 생각하는 소위 예수믿고 죽어서 구원받는다, 천당에 간다 그러지? 그 천당 간다는 말이 무엇인 줄 알아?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간다는 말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야. 그래서 구원이 뭐냐? 요한복음에서 구원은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가는 게 아니야. 죽어서 우리 영혼이, 육신을 벗어난 영혼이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가는 거 아니라고. 뭐야? 구원이 뭐야? 예수님께 연합되는 거야. 예수님의 생명에, 하나님의 생명에 우리가 연합되는 거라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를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품 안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야. 어디서? 죽은 다음이 아니라 여기서 지금.